하나 빼먹어야지. 형, 우리 이 새끼가, 이, 이 새끼 잡을 때까지 옆에 붙어있자. 우리 경험치 나눠 먹자, 이 새끼랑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너 혼자 있어. 난 저기서 불러 땡길래.
아, 야, 미안. 형! 형! 레드 땡겨, red, red.
어?
Red, 한 번 이제 땡겨, 한 번 땡겨봐.
<laughs> 아, 왜 그래?
야, 한 번 땡겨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.
아, 진짜, 진짜? 아, 진짜? 아, 네, 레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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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그 찾아다고. <laughs> 레그 찾아다고.
<laughs> 내가 반응을 생중계해줄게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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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 초, 이 초. 지금이야, 땡겨! <laughs> 아! 아, 미치겠다, 진짜, 진짜. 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, 겁나 웃기네. 아, 아, 웃겨. 걔 지금 우리 육두문 짜고 있을 텐데, 막, 저, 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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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 저, 저.
<laughs>
형보 뭐라는지 알아, 지금? 형보 병신이래. 아, 미치겠다, 진짜. 형, 뭐야.
아.
바람개 저 개새끼 저 왜 자꾸 틀지 말래. 한창 달아오르고 있는데, 막 이런, 이런다고.
니가 니고 그게 너잖아. 그게 너.
아니야. 지가 왜 순수할 거라 믿어? 그 새끼가 나보다 더 음란할걸? 중, 왜냐면 그 새끼는 중딩이니까. 중딩 때 제일 심한 법이요. 사람이 음란할 때는. 사춘기거든, 진짜. 나도 그때 제일 심했어. 오! 오! 아! 이를 못 맞췄어. 어떻게 이럴 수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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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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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대.
으아!
맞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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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대,
안 돼, 안 돼! 아, 맞았다, 때렸다. 아, 이 정도는 괜찮다고, 좀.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다고. 아, 더블 킬.
아,
잘했어, 개비야. 이제 애들이 다 고치러 온다.
야, 야.
뭐, 아, 우리 사이에 뭐, 이거? 반말 정도 한다고. 빡빡하게 살지 맙시다, 그래요.
오, 오, 오.
얘 잡아, 얘 잡아, 잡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! 아, 형 좀 때리지, 좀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됐어, 됐어.
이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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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득. 아, 때렸어, 근데.
거짓말 하지 마. 난 널 믿을 수 없어.
멍청이처럼 굴지 마, 이러는 것 같아.
멍청이처럼 굴지 마.
어, 나, 나 그러는 줄 알았어.
네. 형 빨리 와, 나 무서워. 으랴! 이 정도는 나도 괜찮아. 힐 썼어, 힐 썼어.
야, 얘, 어, 그래, 카제스 노려. 잘 가.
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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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!
오!
야!
우와! 우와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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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혐.
우와! 우와! 우와!
극혐이다, 극혐.
와. 오.
<laughs>
<laughs> 나, 와, 나 이렇게 아슬하게 사는 건 처음이야. 와, 흥분된다.
아, 쟤 이상해.
어서와요. 샹. 흐랴! 내가 먹었니? 또 내가 먹었니? 어, 뭐야? What the? 으아! 우, 우. 으아! 으아!
아!
우와, 형, 우리 오늘 이런, 이런 거 왜 이렇게 많이 하냐? 두 번이나 함. 개오졌다. 그지? 우리 둘이 콤비가 왔네. 형 블랭이랑 내 우르곳이랑. 그지? 어? 아, 어? 라위 나왔어. 씹새끼들. 어? 다 뒤졌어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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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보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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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.
그 끌어, 끌어, 끌어. 더블유? 아, 씨발. 나이스. 오케이. 수명이 단축되셨군요. 뿅! 아, 씨발, 개, 족같은 새끼.
길달 당했어. 맞아.
잡자. 아! 빨리 도와줘. 우리,
녹잖아.
우리 망한 거 알지? 우리 갇혔어. 빨리 빠져야 돼, 빠지나. 어? 저거 끌 수 있어? 멋있게 끌 자신 있나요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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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어떻게 써? 우와!
그냥 가는 거리를 미리 계산해서 하면 돼.
형, 야,
으아! 나 씨발 여기 맞아. 애들 있어, 애들 있어. 마이 애들 있어. <laughs>
좋아, 느리게 해야 돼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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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빠져.
아, 야쏘 도와줘.
아, 빨리, 빨리, 빨리 빠져, 빨리 빠져, 빨리 빠져.
야쏘.
애들 다 있어, 애들 다 있어. 마이도 있어, 마이도 있어.
아, 마이는 봤어, 마이는. What the?
야, 마이도 있다, 마이도 있다니까.
으악! 아, 궁도 못 쏘지었어. 아, 야쏘 뭐 하는데?
아!
우리 둘 다 죽었지요.
괜찮아, 나 오늘 우르곳으로 멋진 더블 킬 두 번이나 했어.
아, 더블 킬보다 더 멋있는 게 있잖아, 우리는.
그것도 진짜 올려야겠다. 오늘 한 거 올려야겠다, 저거.
아, 오늘 진짜 명장면 나왔다, 오늘.
오늘, 오늘 한 명장면 세 곡, 세 개 올려야겠다. 어? 제목은 뭘로 할까? 블렌과 우르곳의 씹합?